그룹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병역을 놓고 국방부와 문화체육관광부가 다른 입장을 내놨습니다. 지난 7일 박양우 문체부 장관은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국정감사에서 대중문화예술인의 병역 연기와 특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전용기 더불어민주당 의원 질의에 전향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답했습니다. 문체부만이 아니고 국방부, 병무청 등 관계기관과 협의하고 국민 정서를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하면서도 여론의 많은 의견이 순수예술이나 체육계처럼 대중문화예술인도 특례를 받았으면 좋겠다고 한다. 가장 좋은 것은 좁은 의미의 특례라고 전달했습니다. 최근 방탄소년단이 K-팝의 큰 벽으로 여겨지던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100에서 1위를 차지하는 등 맹활약하자 스포츠 국가대표나 주요 클래식 콩쿨 대회 입상자처럼 대내외적으로 국위선양을 한 방탄소년단 멤버들에게도 병역 특혜를 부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멤버 진을 포함한 멤버들이 늦어도 2021년 말까지는 군입대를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방탄소년단에 대한 병역 특례는 최근 여권을 중심으로 제기됐습니다. 정치권에서 한류 스타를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방탄소년단 병역특례에 대해 말을 아끼라며 함구령도 내렸습니다. 그럼에도 논의는 가열되고 있습니다. 이날 박 장관에게 대중문화예술인 병역특례를 질의한 전용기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최근 병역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문체부 장관의 추천을 받은 자에 대해 30세까지 병무청장과 협의해 입영을 연기하는 내용이 골자다. 전 의원이 병역법 개정안이 정기국회 내인 11월에 통과돼야 한다고 본다면서 여기에 동의하는지를 묻자 박 장관은 조속히 처리됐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박양우 문체부 장관은 순수예술과 체육 외에 대중문화예술인도 특례를 받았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많다. 병역 상대우를 받았으면 좋겠다면서 다만 문체부뿐 아니라 국방부와 병무청 등 관계기관과 논의를 거쳐야 하며 국민 정서도 고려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서울 국방부 장관은 국회 국방위원회의 국방부에 대한 국정감사에서 민홍철 민주당 의원이 BTS의 병역특례 문제에 대한 국방부 입장을 묻자 여러 가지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돼야 하는데 현재 판단으로는 병역특례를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어 다만 활동 기간들을 고려해 연기 정도는 검토를 같이 해나가는 것도 의미 있다고 판단한다고 했습니다. 현행 병역법령에 따르면 올림픽 3위 이상 입상자, 아시안게임 1위 입상자, 국제예술경연대회 2위 이상 입상자, 국내예술경연대회 1위 입상자 등은 예술체육요원으로 편입됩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이 MTV EMA 5개 부문 후보에 올라 눈길을 끌었습니다. 6일 오후 MTV EMA 측은 공식 SNS 등을 통해 2020 MTV EMA 수상 부문 후보자들을 발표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빌보드 핫100 차트 통합 3주 1위를 달성한 다이너마이트로 최우수 노래 부문의 다베이비, 두아 리파, 레이디 가가, 로디 리치, 더 위켄드 등과 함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와 함께 Best Pop, Best Group, Best Virtual Live, 최고 팬덤 부문 후보에도 이름을 올려 총 5개 부문의 후보로 올랐습니다. 최다 부문 노미네이트 기록은 7개 부문에 이름을 올린 레이디 가가가 세웠으며 방탄소년단은 저스틴 비버와 함께 공동 2위 기록을 세웠습니다. 지난해에는 Best Group, Best Live, 최고 팬덤 등 3개 부문에서 수상하며 3관왕에 올랐던 이들이 새로운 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2020 MTV EMA는 11월 8일 온라인으로 개최될 예정이다. 방탄소년단은 공개된 빌보드 핫100 차트에서 트래비스 스콧에 이어 2위를 기록하며 6주 연속 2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또한 11월 20일 발매될 앨범 B로 컴백하기 전 10월 10일과 11일 양일간 온라인 공연 Map of the Soul Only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